가자. 어디? 싱가폴. 어떻게? Maxsingapore 영상 보고. 안녕하세요. 싱가포르의 맥스입니다. 오늘은 대중교통 중 시내버스 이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네이버 지도가 있다면 여기는 구글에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하고요. 그래서 구글에서 검색하는 법, 제가 이용하는 유용한 앱을 곁들여서 보고요. 그리고 버스를 실제로 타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구글맵에서 특정 지역을 찍고 아니면 자기 위치를 켜서 그 지역을 그대로 바로 사용해도 되고요. 우선은 자기가 있는 곳을 하나 찍으면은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요거를 출발지로 바꾸고요. 그리고 가고자 하는 곳을, 목적지를 직접 타이핑을 쳐도 되고, 어, 지도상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어느 지역을 표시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부기스에서 차이나타운 이동하는 법을 잠깐 보자면요. 여기가 차이나타운 포인트고요. 이렇게 찍으면은 이 번, 십이 번, 삼십삼 번이 나오죠. 그리고 뭐 엠알티도 나오고요. 아니면 어느 지역까지 걸어가서 또 다른 버스를 타, 타는 법도 나오기도 하고요. 이렇게 보면은, 어, 버스별로 도착 시-, 예상 시간, 그리고 많이 탔는지, 여유좌석이 있는지, 어, 뭐 몇 번 버스 스탑을 하는지 이런 것까지 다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부가적으로 제가 이용하는 앱인데, 요 앱을 보면은 버스 시간이 몇 분 후에 더 오는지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구글맵에서도 나오지만은 여기서도 나오고요. 그래서 이 번을 잠깐 보니까, 어, 몇 분 후에 오고, 또 다음 버스는 몇 분 후에 오고, 어, 사람이 많이 탔는지 적게 탔는지, 그리고 밑에 보면 더블유로 되어 있는 거는, 어, 이 층 버스예요. 그래서 이 층 버스가 오는지 단층이 오는지 이런 거를 참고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첫 시간과 막차 뭐 이런 정보도 얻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때 하나 더 보는 게 이 버스가 제대로 가는 노선이 어떻게 되는지 전체 노선 한번 보는 앱이 있습니다. 요 앱을 자기가 탈 번호를 입력하면은, 그리고 클릭하면은 전체 노선이 나옵니다. 그래서 역방향인지 전방향인지 알 수가 있고요. 구글맵에서도 뭐 크게 상관이 없지만은, 어, 요 앱을 봐서 전체적인 노선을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버스 정거장 전체 지점이 나오네요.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구석구석에 버스를 이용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버스 정거장에서 요 표를 볼 수가 있어요. 각 버스별로 노선을 볼 수가 있고, 요 색깔이 뭐냐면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 보라색, 뭐 녹색 이런 색깔이 뭐냐면은 요금입니다. 요 버스 정거장까지는 노란색이 기본 요금이고 그 이상 되게 되면은 거리지기 때문에 어, 요금이 달라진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어디로 가야 될지 뭐 구글맵을 못 보고 요 버스 표만을 본다면은 오른쪽에 Index to Road라고 하는 거를 확인하시면 되고요. 주요 도로에 어떤 버스가 지나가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요금표고요. 색깔별로 거리당 기본 요금 얼마고 카드일 때는 얼마가 할인되는지, 그리고 학생일 때 통근 차량인지 등등 여러가지 요금에 대한 표입니다. 싱가포르에서는 특이한 게 버스를 탈 때 잔돈을 거슬러 주지 않는 겁니다. 잔돈을 거슬러 줄 의무가 없이 안전 운행을 우선으로 한다, 이런 의미가 있는데요. 이걸 시행하다 보니까 일단 돈이 걸려 있다 보니까 자기가 아까워서 어, 요금을 미리 미리 준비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게 합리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교통카드로 하면은 할인이 되고 그리고 환승도 되고요. 이런 부분에서 더 유용하니까 혹시라도 뭐 한두 번 타는 게 아니라면은 이지링크라고 하는 교통카드를 구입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엊그제 싱가포르에서 외곽을 할 수 있는 우드랜드 북쪽에 갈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다녀왔는데요. 그때 버스를 타는 거를 찍게 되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이 층 버스가 신호 대기하고 있는 중이고요. 저 앞에 보이는 에스비에스 버스는 새로 생긴 버스 회사고요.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네 개 정도 회사가 있는데 지하철하고 같이 버스를 운행하는 에스엠알티 그리고 에스비에스 트랜짓 두 개가 있고요. 앞에 보이는 에스지 버스, Go Ahead 싱가포르 두 개가 새로 생겼습니다. 제가 타야 될 버스가 왔기 때문에 합니다. 이 층 올라가는 거고요. 오십칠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이 층에 오십칠 석 자리가 남아 있다는 겁니다. 이왕이면은 이 층 버스를 탔으니까 제일 앞쪽에, 이 층에 제일 앞쪽에 앉아 보겠습니다. 아까 비가 오고 나서 개어서 굉장히 화창해 보이고요. 여기가 북쪽 끝이다 보니까 조금 도심지가 아니다 보니까 어, 좀 한산 거리 느낌이 들고요. 요 일대는 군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군 시설이 있다 보니까 더 한적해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싱가포르는 버스를 탈 때 자기가 원하는 버스가 오면은, 자기가 타야 되는 버스가 오면은 막 손을 흔들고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손을 한번 뻗어서 있으면은 버스가 와서 멈춰서 탑승할 수가 있습니다. 이 층에 아무도 없는 모습이었고요. 굉장히 깔끔하죠? 가로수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전광판에 버스가 다음 역이 뭔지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예전에 이런 게 별로 없었는데 버스가 점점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이런 게 있어서 안내 방송이 안 나온다는 얘기도 있었지만은 이제는 이런 전광판을 보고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에서 자기 위치를 키면은 충분히 다음 역이 어딘지 어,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크게 미스 나거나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차가 없는 지역이지만은 신호를 잘 지키는 모습이고요. 벌금이 있다 보니까 차라리 그냥 지키자 이런 게 강한 것 같습니다. 뭐 어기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요. 자, 이렇게 버스 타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